안녕하세요. 책 읽는 쭈티비입니다. 오늘 소개할 책은 가족의 발견입니다. 지은이는 최광현, 펴낸 곳은 북키 출판사입니다. 저자는 한세대학교 상담대학원 가족상담학과 주임교수이자 트라우마 가족치료연구소장. 그는 우리 마음에 생긴 가장 깊은 상처는 대부분 가족과 연결되어 있다고 말한다. 가족 안에서 겪는 문제뿐만 아니라 삶에서 경험하는 불행, 낮은 자존감, 불편한 인간관계 등의 뿌리가 가족 안에 있다고 보고 오랜 기간 가족 문제에 대해 공부하였다. 지금부터 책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나의 상처를 바라볼 때 변화가 시작된다. 초등학교 3학년 때 나는 인생에서 가장 아픈 상처를 경험했다. 오랜 시간이 지난 지금도 그때의 아픔과 고통이 가슴 한편에 남아있다. 당시 가장이었던 아버지가 부득이하게 실직을 하셨다. 그와 동시에 부모님이 싸우는 횟수가 늘었다. 불안과 근심이 우리 집을 엄습했고 나는 그런 집에 있고 싶지 않았다. 다행히 나에게는 친한 친구가 하나 있었다. 그 친구와 매일 어울려 놀았다. 그러던 어느 날 친구가 말 그대로 청천벽력과 같은 말을 했다. 우리 엄마가 너하고 놀지 말래. 이젠 우리 집에 놀러 오면 안 된대. 왜 그래야 하는지 물었더니 아버지의 실직에 따른 우리 집의 가난이 원인이었다. 실직 기간이 길어지면서 우리 집은 셋방살이를 하게 됐고 아버지의 실직이 동네 사람들에게 알려져 동정을 받았으며 한편으로 아버지를 가리켜 한심한 인물이라는 말이 돌기도 했다. 알랭 드 보통이 현대에서 가난은 돈이 부족한 것이 아닌 수치가 되어버렸다고 말했듯 당시 우리 집의 가난은 내가 이해할 수도 없고 받아들일 수도 없는 수치를 안겨주었다.
친구가 그 말을 한 후에도 우리는 함께 놀았고 그때마다 친구는 엄마에게 매를 맞았다. 그러다 어느 순간 더는 함께 놀지 않게 되었다. 왜 그 친구와 안 노니? 라는 부모님의 질문에 나는 대답을 할 수 없었다. 당시 그 친구의 아버지는 은행에서 일하고 있었다. 아마도 그 엄마는 은행원의 아들이 실직자의 아들과 어울리는 것이 교육상 좋지 않다고 여겼던 것 같다. 그 후 나는 은행원은 싫어 라 한다. 누가 은행에 취직했다고 하면 별 볼일 없는 회사에 왜? 라며 삐딱하게 말하기도 한다. 내가 가진 환경과 조건 때문에 친구와 헤어지는 고통을 경험한 후 나는 외롭고 우울한 아이가 되어버렸다. 자신감을 잃어버렸고 친구를 잘 사귀지 못했다. 요즘 같으면 놀이치료 등을 통해 상처를 다독이고 회복할 수 있는 기회가 많지만 당시에는 그런 프로그램이 없었다. 하굣길에 다른 아이들은 친구들과 짝을 이루어 즐겁게 수다를 떨거나 함께 가게며 문방구에 들렀지만 나는 언제나 혼자였다. 이러한 경험을 아무렇지 않게 이야기할 수 있게 된 것도 최근 들어서이다. 나에게 그렇게 오랫도록 고통스러운 일이었다. 그런데 얼마 전 내가 상담을 직업으로 선택하고 가족의 상처와 고통에 대해 연구할 수 있게 한 원동력이 그때의 경험이었다는 것을 깨달았다. 그때의 경험이 나로 하여금 다른 사람들의 외로움, 고통, 상처에 관심을 갖게 했던 것이다. 유학 시절 나는 그야말로 지독하게 공부했다. 주변 사람들에게 독종이라는 말을 들을 정도였다. 인생의 마지막 학업에서 절대 실패하고 싶지 않았다. 그리고 그 밑바닥에는 가난이라는 수치를 내 가족에게 물려주고 싶지 않다는 간절한 바람이 있었다. 다행히 나는 오랜 유학 생활을 잘 마치고 한국에 돌아와 나의 길을 개척할 수 있었다. 상처는 우리 인생에서 가장 큰 자기 성장 동력이다. 상처에는 그 어떤 의미가 있고 인생의 과제가 숨어 있기 때문이다. 우리는 살아가는 중에 그 심오한 의미를 찾아 우리 인생에 녹여내야 한다.
진짜 나로의 전환이 필요하다. 부모는 자녀가 형제끼리 사이좋게 착하게 지내고 친구들을 잘 사귀고 예의 바르고 겸손한 인간으로 성장하기 바란다. 거기다가 운동과 공부까지 잘하면 금상첨화이다. 가족치료사 머레이 보웬 부모의 바람에 적응하기 위해 가짜 나가 만들어지게 된다고 말한다. 이처럼 부모가 제시하는 역할에만 맞추어 자아를 발달시키면 타인의 정서적 압력에 의해 쉽게 변하고 독립적으로 생각하거나 판단하지 못하고 타인의 견해에 쉽게 동조하는 사람이 된다. 또 갈등 상황에 효율적으로 대처하지 못하고 회피를 하는 사람이 된다. 따라서 이런 가짜 나를 벗고 착해야 한다는 페르소나를 넘어 주위 사람들의 정서적 압력에 굴하지 않는 독립적이고 융통성 있고 일관성 있는 진짜 나로의 전환이 필요하다. 진짜 나가 된다는 것은 스스로를 독립적이고 자율적인 한 사람으로 받아들이고 자기의 목소리와 생각을 존중하는 것이다. 자녀가 부모로부터 분리되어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 자율성을 잃지 않고 정서적으로 친밀감을 표현할 수 있는 것을 말한다. 상담실에는 부모의 지나친 지배와 권위에 저항 한번 제대로 못 해본 사람들이 찾아온다. 이들은 성격이 삐뚤어지고 지나치게 이기적인 사람들과는 거리가 멀다. 다른 사람들보다 섬세하고 상냥한 이들이 가진 문제는 자신보다 가족을 더욱 사랑하고 가족을 지키기 위해 자기의 에너지를 지나치게 소모하고 있다는 점이다. 그런데 이들 대부분은 그동안 자기가 자기 없이 살아온 사실을 몰랐다. 가족 안에서 끊임없이 발생하는 긴장과 갈등에 스스로 책임을 느끼고 자신의 삶을 운명으로 받아들이며 무기력하게 살아왔다. 사회생활 중에 누군가와 문제가 생겼을 때 시시비비를 가리지 않고 어느 한쪽이 먼저 잘못했다고 인정하고 사과한다고 해서 그것이 해결되지는 않는다.
덮어놓고 무조건 사과했다고 문제가 끝나는 것은 아니라는 얘기다. 그럴 경우 문제에 책임을 져야 하는 더욱 힘든 과제가 주어진다. 싸우고 경쟁할 때는 그렇게 해야 한다. 이것은 착한 사람이기를 포기해야 한다는 말이 아니다. 독일의 심리학자 하이코 에른스트는 인간이 혹독한 자연환경 속에서 살아남을 수 있었던 비밀 병기는 타인과의 공생에서 필요한 공감 능력과 사회적 관계를 지속적으로 유지하게 하는 용서와 화해의 능력이라고 말한다. 착한 사람들은 타인에 대한 공감, 용서와 화해의 능력이 뛰어난 사람들이다. 이들이 있기에 우리의 사회가 감동적일 수 있고 따뜻할 수 있다. 그러나 타인을 향해서만 공감하고 용서와 화해를 시도하기보다 자기 자신의 감정을 배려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 자신이 완벽하지 않아도, 허술해도, 무언가 실수해도, 잘못을 해도, 이기적으로 행동해도, 때로는 착하지 않아도 자기의 부족한 부분을 인정하고 용서하고 화해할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하다. 마음의 병을 가진 사람들의 공통점. 미국의 임상심리학자인 롤로메이는 마음의 병을 가진 모든 사람들에게 한 가지 공통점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무기력이다 라고 말했다. 또한 무기력하다는 자기인식은 더욱 무기력한 상황을 불러온다. 즉, 무기력이 원인이 되어 지속적인 불안을 겪게 된다고 하였다. 실제로 가족 안에서 권력도 없고 주도권도 없다고 생각하는 여성은 더욱 자녀에게 집착하고 자녀의 주도권을 허용하지 않는 엄마가 된다. 더 나아가 자녀와 한편을 짜서 남편에게 대항을 시도한다. 그런가 하면 주도권을 잃어버린 남성은 우울, 분노, 폭력, 무관심과 지나친 냉담함으로 가족들을 힘들게 할 수 있다. 어린 시절 가족 안에서 자신의 주도권을 인정받지 못했던 자녀는 성장해서 가족들이나 주변 사람들을 통제하고 조종하는 등 지나치게 주도권에 집착하는 모습을 보일 수 있다. 또는 주도권을 빼앗기고 무기력했던 어린 시절 모습 그대로 살 수 있다.
바꿀 순 없지만 이해하면 달라진다. 가족 문제의 복잡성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오랜 시간 가족 안에서 반복되고 있는 일정한 패턴을 알아야 한다. 얼마 전 막 결혼을 한 지연 씨가 상담실을 찾아왔다. 그녀는 남편에게 이유 없이 자꾸 분노하게 되는데 자신이 생각하기에 이것이 너무 심하다고 했다. 별것도 아닌 일로 남편에게 불같이 화를 내고 남편이 꼬리를 내리고 자기 눈치를 보면 비로소 마음이 편해지고 불안감이 가라앉는다고 하였다. 지연 씨는 남편에게 분노를 표출하고 이를 통해 남편을 통제했다. 지연 씨가 이렇게 하는 이유는 사실 자기 불안을 다스리기 위해서이다. 그러나 이런 관계는 오래 갈 수 없고 남편의 인내심도 어느 순간 바닥날 것이란 사실을 그녀도 알고 있었다. 그럴수록 그녀는 더 불안해졌고 더 반복적으로 이런 행동을 했다. 나는 그녀의 가족관계 패턴을 찾아내기 위해 어렸을 때 부모와의 사이는 어땠는지 물었다. 그 과정에서 그녀가 아버지에게 엄청난 분노를 가지고 있음이 드러났다. 동시에 그녀는 그만큼의 공포와 두려움도 갖고 있었다. 그녀의 아버지는 어린 시절 수없이 아내와 자녀들을 폭행했다. 아버지는 가족에게 자신이 두려운 존재로 인식되기를 바랐다. 퇴근하고 돌아왔을 때 아버지를 보고 자식들이 어쩔 줄 몰라 하는 모습을 보면서 편안함을 느꼈다. 그런데 그런 아버지 역시 식구들을 학대하고 모질게 대했던 자신의 아버지에게 분노와 공포를 품고 있었다. 자신의 아버지 또한 서자로 태어나 큰어머니에게서 무시와 학대를 받은 분노를 가족에게 풀곤 했던 것이다. 지연 씨의 분노 행동은 그렇게 몇 세대에 걸쳐 내려온 일정한 패턴의 하나였다. 할아버지와 아버지, 그리고 그녀는 어렸을 적에 가족 폭행과 그보다 더 무서운 공포와 두려움을 경험했다. 고통스러운 어린 시절을 보냈고 다음 세대에 똑같은 패턴을 전수하였다. 이런 사실을 인지하면서 지연 씨에게 변화가 찾아왔다.
그녀에게 해독제는 감정이입이었다. 그녀는 피해자가 겪을 공포와 두려움, 억울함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다. 나는 그녀에게 남편의 마음에 감정이입을 할 것을 권하였다. 남편이 그녀에게서 느낄 두려움은 낯선 것이 전혀 아니었다. 그녀 자신이 아버지에게 느꼈던 감정이었다. 그녀는 이제 불안과 분노가 밀려올 때면 자신의 아버지와 할아버지를 떠올리고 남편의 마음에 감정이입을 하면서 스스로를 조금 더 자제할 줄 알게 되었다. 부모로부터 독립해야 하는 자녀. 어미새만큼 몸이 커진 아기새는 둥지를 떠나야 한다. 둥지를 박차고 하늘로 힘차게 날아가는 아기새는 이제 더 이상 누군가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아기새가 아닌 당당한 어른새로서 새무리의 일원이 된다. 우리 인간에게도 성장과 독립이라는 중요한 과제가 있다. 한 사람의 인생에서 가족을 형성하기 위한 첫 단계를 자녀 독립기라고 부른다. 성인이 되어 결혼하기 전까지의 단계로 가족의 전체 발달 단계에서 가장 중요한 시기일 것이다. 자녀 독립기에서 가장 중요한 과제는 정서적 독립과 분리이다. 부모로부터 얼마나 정서적 분리를 이루어내는가에 따라 그 후에 있을 발달 단계의 성공 여부가 결정된다. 보웬, 미누친, 헤일리 등 많은 가족 치료사들이 배우자보다 부모를 우선시하는 태도는 결혼을 파멸로 이끈다고 주장한다. 결혼을 하면 그동안 충성하던 대상이 바뀌고 부모와의 관계도 달라져야 한다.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부모로부터 정서적 독립이 필요하다. 아니요를 입에 달고 사는 삐딱한 청년. 23살 대학생 수철씨는 부모에게 끌려오다시피 상담실에 왔다. 그는 공부를 전혀 하고 있지 않고 유흥에 시간을 낭비하고 있을 뿐 아니라 학교마저 가지 않아 학사 경고를 받은 상태였다. 그는 어릴 때부터 아니요를 입에 달고 살 정도로 20년을 언제나 삐딱하게 절대로 체제에 순종하지 않은 삶을 살아온 것이다. 그런데 그의 아버지 삶은 정반대였다. 아버지는 의사가 되지 못한 열등감을 아들에게 투사하는 할아버지로부터 엄청난 스트레스를 받고 자랐다. 결국 의사가 되었지만 늘 자기 일에 만족하지 못하고 의사라는 직업을 죽을 만큼 싫어하였다. 자유를 박탈당한 채 순종적으로 살아온 아버지와 자유롭다 못해 제멋대로 살고 있는 아들 사이에 공통분모가 있었다. 그것은 자유였다. 아버지는 자유에 대한 열망을 무의식적으로 아들에게 투사하였고 아들은 그런 아버지의 열망을 자기의 것으로 받아들여 늘 삐딱하게 살아온 것이다. 자신이 어떤 가족 사이에 연루되어 있는지 알수록 불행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습니다.